택배를 시켜도 맛집 그대로 소문난 식탁입니다.
5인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요 5인분 쫄면에다가 요 양념장 500입니다. 요거 500g이 가면은 요거는 양념 쫄면이 되는 거고요. 요 쫄면 5인분에다가 특제 간장 소스가 가면은 간장 쫄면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쫄면 5인분에 자, 요 양념장에다가 요 앞에 있는 요거 육수까지 딱 가면은 그거는 냉쫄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쫄면을요, 딱 끓는 물에 끓인 다음에 찬물에 잠깐 헹궈 가지고 딱 여기 올린 다음에 양념장 넣고 각종 야채, 채소, 그 다음에 계란 딱 올려 가지고 드시면 돼요. 요거 간장에 간장 소스 보여드릴게요. 간장 소스도 요게 이제 500이에요. 500이고 요 간장 소스에 쫄면 사리가 5인분 들어간 거 이렇게 가면은 간장 쫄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지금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. 보시면 이 여기 있잖아요. 요거 냉쫄면 육수 요거를 얼려 가지고 여기다 넣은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면은 똑같습니다. 세 가지 똑같고 여기 양념장이 이제 여기 올라가 있는 거고 여기에 냉쫄면 육수를 얼려 가지고 여기다 부은 거예요. 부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와. 자, 근데 이게 남다른 게 셰프님 이거 보니까 면발이 진짜 너무 굵어요.
네, 확실하게 많이.
예, 우리가 쫄면집 가면 솔직히 제일 아쉬웠던 게 이거야. 아니 왜 면이 이렇게 약해? 너무너무 흐물흐물하기도 하고 면발이 마치 라면 같기도 하고 이런데 이거는 <laughs> 우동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? 이거 보세요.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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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하, 요겁니다. 요거 먹어볼까요? 와, 와, <clears throat> 어우, 진짜 매콤해요.
소탁 앱 다운받고 다양한 상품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소문난 식탁.